하겠습니다. 생- 어, 식민지 성장 좋고요. 백오십. 근데 안 빠지냐 이거? 통일령 통과 꺼지고요. 일단 저희는 <laughs> 지금 앙골라에서 비가 내릴 풍년입니다. 좋고요. 치칼치 받고. 어? 케이프 그- <laughs> 어, 처음 봐. 케이프에서 금 나오는 거. 아니 저 케이프에서 맨날 곡식, 가축, 또 뭐 있냐, 노예, 이런 건 많이 나오는 거 봤어요. 근데 <laughs> 금이 나, 어, 뭐, 뭐야 이거. 어, 금이 나오는 건 처음 봐요. <laughs> 금이 나오는 건 처음. 어, 씨, 좋은 날 다 갔다, 제기라. 개척 속도 확 빠졌어요. 어딨냐? 어? 어딘지? 잠시만요. 케이프, 아메리카. 아, 왔구. 아, 개척된 거구나. 깜짝이야, 나 <laughs> 어디 갔나 했어. 아빠나 우나나 보내도록 하고요. 불경법 통과. 케, 케이프에서 금이 발견된다. 우리 탐험가들은 이국의 땅에서 금을 찾기 위해 미지의 땅을 깊이 드러났습니다. 케이프에서 지역에서 금광이 발견됐습니다. 이 발견은 유럽을 괴롭히는 그물의 기근을 끝낼 것입니다. 또 라만차 있긴 한데 라만차 정 힘든 라만차 금광 손댈까 했는데 케이프 손대면 되겠네요. 어. 식민지 정책. 포르투갈 게임이 끝날 때까지 식민지 성장 플러스 십? 많은, 뭐야 이거 개 좋은데? 뭐야 이거. 많은 포르투갈 식민지 관리인들은 쥐꼬리만한 급료를 받고 있다. 그러나 그들 중 일부만, 일부 인물들은 거대한 개인적 부를 쌓을 수 있었다. 이러한 양면적인 이유는 왕이 비록 그 높은 급여를 그들에게 지급하지 않았으나 식민지의 수익을 다루는 것이 그들의 식민지 관리. 아, 옛날처럼 막 그 조선시대처럼 약간 그 뭐지? 그 땅, 땅 줘가지고 지들끼리 뭐 하라는 것처럼. 아씨, 뭐야 이거. 어, 그런 것 같은데요? 땅은 내가 그 조, 그 조를 거둘 수 있는 땅을 주는 것처럼 그 뭐라 하지 그걸? <laughs> 기억이 잘 안 나. 한국사 옛날에 열심히 공부했는데. 어쨌든 안정도 돈, 씨, 무슨 돈 주고 있어. 혹시 모르니까 체크할까? 얼마 주니? 칠백? 칠백 누구 거에 붙여? 한 이천 투카 줬으면 내가 했다. 케이프 가톨릭. 케이프 종교 뭔데? 오케이.
회개하시오. <laughs> 십자가를 드시오. 그렇지 않으면 콩고꼴 날 겁니다. 카스티야 때려가지고 이 새끼 여기 리오델라플라타 먹고 졸라 꼴, 꼴보기 싫거든요. 아르기인 여기 싹 다 그랑카나리아 싹 다 털어가지고 전쟁 겁시다. 동맹 교황령. 아씨 콜 뭐야 졸라 많네. 아니 잠깐 콜 걸린 나라가 좀 많은데? 이벌 거 <laughs> 인터내셔널하네 진짜. 튀니스. 우리 왜 그래 튀니스. 프로방스. 외관 없어? 리에주. 아 진짜 내정간섭 오지네. <laughs> 남대서양 돌리고요. 이거 먹, 먹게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거 토르테시아스 주, 토르테시, <laughs> 토르테시아스 조약 떠기 때문에 가톨릭 같은 경우에는 음 저거 페널티가 의외로 짜증나요. 그렇기 때문에 저거 막아야 됩니다. 리에주. 하... 잉글랜드가 그래도 아일랜드 다 처먹어서 그나마 다행이다. 약탈도시 광역장 뭐 그런 거 다 금방 빠지니까요. 케이프 성장 좋고, 종재판관 미국 가셨고, 연간 위신 좋은가? 야 위신이 잘 안 까진다. 좋은데? 탐험, 관세, 이동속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거 좋은데? 어? 시, 신앙보다 앞선 땅, 식민성장? 아, 찍어야겠다. 십이 팔육. 지금 우리가 행정보다 더 중요한 게 하바나, 나이스. 하바나 우나 퀘스트. 대서양 노예무역. 신세계 식민지에서 토지와 자원의 착취는 곧 광범위한 노예, 노예 노동에 이어졌습니다. 하, 시대가 이런 거 어떡합니까? 어, 캐리비안에서 뭐 모아가지고 북미로 땡긴 다음에 플랜테이션 돌리면 되지. 어? 오스트리아님 충성 충성. 모로코. 아이씨 뭐야. 로코야. 형이야 형. 형이에요. 좀 말 좀 들으세요. 로코 합병하자. 이씨 졸라 귀찮네. 어 됐다. 대영제국 관계도 됐고요.
로코씨 형이에요, 형. 아, 진짜 졸. 모로코 빨리 합병해야지. 귀찮아 죽겠네, 이 새끼. 아니, 뭐 시칠리, 발렌시아, 카탈로니아, 잉글랜드, 어, 뭐, 뭐야 이거는. 무역, 뭐, 뭐야 이 빈 페이지는? 됐고. 여긴 어딘데? 마그레브 컴퍼니? 마그레브는 여기잖아. 아, 여기. 아, <laughs> 저건 좀. 지금 우리 잉글랜드 싸워가지고 국력이 바닥났는데, 어, 합스부르크가 생겼네요. 네. 저, 한, 저, step by step 천천히 가자. 어. 됐고요. 해체됐고. 빼고요. 바로. 바로 손절. 동무연합 해체시킨 다음에 바로 손절 때려버리고요. 됐고. 적극적으로 싸우기가 힘들어 지금. 아, 모로코 씨. 난 귀찮게 시리. 스코틀랜드 탈퇴. 카스테 동맹 교황령. 애들아, 때리자. 형은 지금 힘들어요. 얘들아, 나 대신 가라. 카스테 때려서 여기 다 먹이면 되겠다. 응. 뭐야, 케이프 개척 됐고, 금 나와라 뚝딱 달달하고요. 그렇다면 아, 그치, 호텔에서 아우씨, 설마 잠깐만요. 아, 세 개지 아직. 그 다음에 어차피 카스테 때려가지고 여기 식민지 태워버릴게요. 음. 일단 일단 식민지 만들어주자.
잉글랜드 다 싸우고 있고. 아, 군대 투입해야겠네. 에이씨, 귀찮아. 갑시다. 내가 직접 가야겠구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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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내 배 수리 안 돼가지고. 아, 배 수리 안 돼가지고 봉변당했네. <laughs> 수리 좀 하고 갈걸. 왜 이렇게 급하니? 천천히 가도 돼. <clears throat> 테크 올려주고. 아, 이제 와서 첩보를 찍는다. 영장 찍을까? 아니, 뭐 외교국이야, 이씨. 뭐, 뭐 하는 거야? 잠깐만요. 뭐, 뭐, 너 어디서 나왔니? 너, 너 어디가? 부패한 총독. 너 할 일 없지? 잠깐만요. 돌릴 데 있나? 체크. 아, 있구나. 돌, 돌아라, 씨. 돌고 퀘스트 할게. 카리브해 식민지 다섯 개 만들면 되고, 카스티야 게이 저기 가져오면 되고, 루테아니아 제국, 어우, 완충지대, 아프리카의 뿔, 모가디슈. 아씨. 아, 여기가 아니구나. 여기는 희망봉이 아프리카 뿔은 저기죠. 그거 뭐지? 이쪽 에티오피아 있는 데지. 아, 졸라 머네. 아, 영 뭐야 이, 이 북미 이 원주민은 뭐야? 아씨, 뭐야, 죽여야. <laughs> 새 관세 개척 가능 범위.
열심히 시 하나 밝힙시다. 잔지바르도 때려야 되는데. 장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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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인기 없는 수학자. 잉글랜드가 투피조가, 아이 새끼야. 이 새끼. 호로 자식 새끼 진짜 씨. 아니 또 왜 이래. 해군 보급품 관세법. 카탈로냐, 시칠리, 나폴리, 카탈로냐. 어? 아이씨 뭐야. <laughs> 여기 수, 아 여기가 수도야? 여기다가 용병 얹어줘가지고 공성이나 합시다. 카탈로냐. 어? 어디 개척된 거야? 아, 개척자 왜 두 개야? 잠깐만. 뭐지? 음. 잠깐만요. 왜 개척자가, 아, 콜롬비아. 콜롬비아 거. 잠깐만, 어디 하나 날라갔는데? 가이아나. 아, 씨. <laughs> 상인. 야망이. 좋은데, 이거? 테크가 너무 딸리다. 테크 올립시다. 대형선이 있는데, 그래, 설마. <laughs> 설마 지겠어. 우리 그래도 무적 함대, 아, 뭐더라? 영국의 함대 이긴 사람이에요. 어. 급이 있지, 씨. 뭐, 뭐, 아, 프랑스 무역 분쟁? 미쳤나, 씨. 응. 프랑스, 아, 뭐야. 아, 프랑스 뭐예요? 아, 아니지? 응. 아, 뭐야. 돈 내놔, 돈. 피렌체. 뭐야.
아니 진짜 왜 이런 애들이랑 관계도 개선을 하냐고. 사람 화나게. 여기 카탈로니아 주고요. 아, 이비자 너 섬으로 가버려 그냥. 씨. 이비자, 아, 먹을까? 아, 아야, 이제 안 먹어 씨. 더러워서 안 먹어 씨. 됐고, 잉글랜드 가기 전에 카스티야 칠게요. 아, 또 뭐야? 아, 저 뭐 꼬꼬 새끼 진짜. 야, 어딜 가 새끼야. 다음에 나폴리 너야. 어, 어, 갈 데 많다 야 이제. <laughs> 뭐, 뭐야. 카리브해 식민지와 카리브해 섬은 새로운 식민지를 위한 주요 지역입니다. 주요 지역입니다. 우린 가능한 하, 가능한 가능한 많은 지역들이 포르투갈 지배하에 놓아야 됩니다. 무역 효율 이십 년 동안 십 퍼센트 증가. 그러면 상인 다시 주세요. 안 주네? 아씨, 저걸 안 주네. 카스티야 첩보 놓고요. 교황님. 하, 안타까워. 응. 안타깝습니다. 또 뭐, 뭐 캐스터 막 깨지는데? 아프리카의 뿔. 아, 희망목 발견이구나. 잔지바르 호무르즈? 저건 나중에 합시다. 지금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어? 네 이놈? 리스본까지 가려고 하나 본데? 막아야 돼 저거. 됐고요. 야, 저 새끼 막아라. 리스본 가면 큰일 난다. 아, 다행이다. 카스티야 족밥이다. 아, 쫄았잖아, 씨. 대출 상환하고요. 뭐야, 발렌시아, 발렌시아 주고, 이게 다야? 아니, 카탈로니, 아, 이게 다구나. 제기랄. 아, 그럼 남부 주세요. 아, 남부 말고 북부 가져옵시다.
우찌라고요. 프리슬란트? 으이구 무서워라. 저기 무역 중심지 아니죠? 여기는 보르독스네요. 필요 없고 너 많이 드시라 하고, 클라임이 이렇게 이렇게 있네요. 어차피 상대방은 카스티야이기 때문에 광역제한 그렇게 많이 안 올려요. 안 오르기 때문에. 어, 뭐야? 어, 또 어디서 빠진 거야? 카리비안, 상하해안, 브라질. 아, 맞다. 아, 저거 압수해야 되는데? 잠시만요. 굳이 많이 여기까지 먹을 필요 없고 여기 하나 가져오고 이거 압수합시다. 이거 어디 식민지 개척을 하고 있어. 이거 먹고 이거 태울게요. 배 어디 있어? 돈이 없는 그지라 가지고 군대를 보낼 수가 없네요. 대출 하나 땡길게요. 땡기고 일 년대 뽑고 저쪽 가가지고 군대 태-, 저쪽 식민지 태우도록 하겠습니다. 토르데시야스 조약 때문에 비밀집회법, 예수의 설립. 개신교 나왔냐 근데? 아, 나왔구나. 어디야? 음, 스트라스부르크, 뤼텐베르크, 또 어디야? 잉고슈타흐 맞나? 독일 지명이라 가지고 잘, 뭐야 저거 이상한 거 있는데? <laughs> 리투아니아 봉변. 영상 끊어가도록 하겠습니다.